자, 계속해서 영상 가볼게요. 봉건제죠. 이번 영상은 봉건제 설립인데요. 자, 봉건제는 아까도 얘기했듯이요. 프랑크 왕국이 분열되면서 힘이 떨어졌고요. 더군다나 노르만족이 기습전을 진행하기 때문에 중앙에서 군대를 모아가서 하는 전쟁 형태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기습전이기 때문에 빨리 군대를 어떻게 해요? 수습해서 가야 돼요. 군대를 빨리 수습해야 되다 보니까 여러분 이때는 전체적인 전술보다 뭐가 중요하겠어요? 개인의 무장 정도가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중세 기사들 생각해보면 온몸을 뭘 써요? 철로 딱 감싸죠. 심지어 목마저도 어떻게 합니까? 그 철로 된 근육으로 감싸거든요. 그렇게 해서 날아오는 화살과 뒤에서 꼽는 칼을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의 무장을 해서 개인이 어떻게 합니까? 여러 적을 싸워내는, 그래서 소수의 군대를 무장시켜서 싸우는 형태로 가게 돼요. 그리고 마자르족이나 이슬람의 침략으로 그야말로 무법 상태로 들어가요. 사실은 굉장한 무법 상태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 시기 때 유럽인들은 단체로 야영생활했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무법 상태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잘 싸우는 전사계급이 성장하게 되고요. 예속농민, 그러니까 그들에게 몸을 위탁해서 살아가는 농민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무장을 해서 싸우는 형태가 아니라 잘 싸우는 사람한테 무장을 몰아주고 그 사람 밑에 들어가서 예속된 상태. 그래서 농민들이 가지고 있었던 권리 뭐 요구할 수도 없죠. 지금 뭐 죽기 직전인데 무슨 권리를 요구합니까? 언제 바이킹족이 와서 자기 목을 딸지 모르는데 뭐 요구할 수 없죠. 그러니까 자기의 모든 권한을 누구한테 주고? 기사계급들에게 주고 그들에게 예속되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봉건제가 설립이 되는데 이 봉건제 기원은 게르만족의 종사제가 있어요. 종사제는 뭐냐면 주인이 있고 그 밑에 따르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신하가 있다는 거죠. 주군과 신하 관계. 너 내가 보호해줄게, 내 신하해. 이러면서 따라다니는 제도가 있었다는 거죠. 두 번째, 로마의 은대제. 로마의 이제 군인들한테 이제 군인들이 막 열심히 싸우고 난 다음에 그 뭡니까 저 뭐죠? 그 나이가 들면 뭐 하겠어요? 정년 퇴직을 하겠죠. 퇴직하고 난 다음에 땅을 주는 제도가 있었어요. 그게 은대지예요. 은대지. 그래서 요 주종 관계에다가 주군이 신하에게 땅을 주는 은대지 제도가 합쳐진 거예요. 그 플러스 로마 말기에 가면 콜로누스, 원래 로마는 라티푼디움이었잖아요. 라티푼디움이 뭐예요? 그 노예를 데리고 와서 농장을 꾸리는 대농장 제도가 라티푼디움이었죠.
근데 이게 뒤로 갈수록 2세기, 3세기로 갈수록 정복지가 점점 줄어들고 노예 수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농장은 누구를 통해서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시민을 집어넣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시민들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권력보다 어떻게 돼서 축소돼서 특히 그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이후에 이 시민들의 권한이 굉장히 어떻게 됩니까? 축소되죠. 축소되면서 이들의 대농장을 집어넣어서 운영하게 되는 콜로누스 제도가 있어요. 이 제도들이 이제 융합되어서 나온 게 뭐다? 봉건제다. 봉건제의 기원은 거기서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가장 유명한 말 중에 진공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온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역사의 어떠한 제도라도 과거에 뭔가를 바꾸거나 모방해서 만들어내는 거지 갑자기 어느 날 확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봉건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게르만족의 종사제, 로마의 은대제, 콜로누스에서 우리가 뭐 했다? 왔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그 안에 규정이 아니고 구성이에요. 구성. 미안해요. 구성은 어떻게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어요. 첫 번째, 지배층 간에. 그러니까 싸울 수 있는 게 이 당시 지배층이에요. 지배층 간에 주종제예요. 여기 주종제 나오죠? 왕과 그 밑에 어떻게 됩니까? 대제후, 제후, 기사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뭔 말이냐면 여러분 보세요. 황제도 황제 밑에 기사가 있어요. 알겠어요? 그리고 대제후가 있겠죠. 그럼 대제후도 누구를 데리고 있겠어요? 밑에 기사가 있어요. 그 밑에 누가 있어요? 제후가 있겠죠. 제후 밑에 누가 있어요? 또 기사가 있어요. 무슨 말 이해되죠? 그리고 황제 밑에 대제후만큼은 아니더라도 대제후 밑에 제후와 같은 급인 또 제후가 있기도 해요. 그럼 그 밑에 또 누가 있겠어요? 기사가 있는 거죠. 무슨 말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그 위에 사람과 밑에 사람을 이루어지는 주종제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배 집단이잖아요. 이게 뭐예요? 피지배 집단들 아니에요? 이들이? 그러니까 이게 누층적 지배구조예요. 근데 누층적 지배구조인데 이들의 권한이 어떤 거예요? 지배 집단의 권한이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가 사실은 봉건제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건 정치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정치적으로. 재밌는 건 뒤에 가서 이제 설명하겠지만, 그러니까 봉신이에요. 밑에 모시는 사람 봉신인데 이 봉신들이 주군들을 바꾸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 명의 주군을 섬기기도 해요. 그런 상태다. 그리고 이 기사, 그러니까 황제도 마찬가지예요. 기사들 밑에 뭐가 있냐? 장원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은대지야 땅을 줬다니까요. 땅. 그러니까 그 자기가 다스리는 땅인 장원이 있는 거예요. 장원. 장원제는 다음 시간에 건데 이 장원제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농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제도 마찬가지죠. 황제도 자기의 직영지가 있는 거예요. 직영 장원이 있고 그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농노가 있는 거죠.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배층과 피지배층 간에는 장원제인데 요거는 경제적인 거란 거죠.
그래서 지방 분권적 자여 사회 질서가 형성되었다. 중앙의 황제의 권한이 거의 없고 거의 없어요. 심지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했죠. 그 노르망디, 그 노르만이 그 쳐들어와서 프랑스에, 그죠? 쳐들어와서 너가 여기 모여 살아 했던 곳이 어디라 했어요? 노르망디 공국이라 했잖아요. 그 노르망디 공국 땅이 프랑스 황제 땅보다 훨씬 더 컸어요. 나중에 얘기할 건데 1, 2 파리라 해서 1, 2 파리라고 해서 프랑스 왕이 다스리는 지역이 대단히 작았어요. 그만큼 프랑스 그 중앙에 있는 권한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약했다는 거죠. 그리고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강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하고 비슷한 이제 동양의 제도로 우리가 보통 보는 게 이제 주나라 봉건제 그리고 일본의 봉건제를 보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주종제하고 크게 장원제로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주종제를 볼 건데, 주종제 이제 원형은 어디서 보시면 카를로스 마르텔에서 보시면 이거 투프 기억나죠? 투프 투르 보아티아 전투, 투프 보아티아 전투를 이끌었던 카를로스 마르텔 때부터 이런 형태를 볼 수 있는데요. 이거 일단 주군은 봉신한테 뭘 주냐? 봉토를 줘요. 땅을 줘요. 땅. 땅을 주고 봉토는 주군한테 뭘 하냐? 충성서약을 해요. 당신에게 뭐 하겠다? 충성을 다하겠다. 여러분 뭐 영화 같은 데 많이 봤죠? 칼 같은 거 있죠? 칼 같은 거. 칼 같은 거 가지고 왜 이렇게 세 번 치잖아. 머리 한 번 치고 양 어깨 딱딱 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서 주군한테 뭐 합니까? 충성을 서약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군이 군사적으로 필요로 할 때 어떻게 해요? 거기 가서 군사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봉사를 하거나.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 주군이 적에게 잡혀갔을 때 적이 주군의 몸값을 요구할 수 있어요. 그 몸값을 어떻게 합니까? 모아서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기로 해요. 여러분, 그래서 과거의 전쟁에서 주군은 서로 죽이지 않아요, 사실은. 왜요? 잡았을 때 뭘 받을 수 있고 몸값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주군이 주군을 서로 인정해줌으로 인해서 그 밑에 있는 봉신들이 주군들한테 어떻게 하지 않도록, 권력에 어떻게 하지 않도록, 침해하지 않도록, 서로가 서로 인정해주는 자기의 권한을 유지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쌍무적 계약관계예요. 그러니까 주군이 봉신에게 의무를 다하지 않거나 봉신이 주군에게 의무를 다하지 않았을 때 한쪽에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끊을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이게 이제 중세 말기에 가야 나타나는 현상이긴 한데 중세 초기에는 잘 안 나타났어요. 그렇긴 한데 어쨌든 쌍무적 계약관계예요. 그리고 배신도 때릴 수 있고요, 충분히요. 네. 그래서 사실은 어느 주군이 힘이 세다 하면 그쪽 우 몰려가기도 하고 이쪽 힘이 세다 하면 우 몰려. 사실 우리나라 그 후삼국 시대 때 호족들 기억나죠? 호족들. 왕건이 세다 하면 어떻게 합니까? 왕건한테 우 몰려가고 견훤이 세다 하면 어디로 몰려가? 걔한테 우 몰려가듯이 약간 그런 형태도 나타나긴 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중요한 거. 여러분 진짜 지금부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거. 봉신한테 뭘 줬냐? 봉신한테 뭘 줬냐? 불이권을 줬어요. 불이권. 이거 대단히 중요한 말을 할 거였어요. 지금 불이권을 줬어요. 이거 대단히 중요해요. 불이권. 불이권을 인정했다. 뭘 인정하냐? 스스로 재판할 수 있는 것과 스스로 뭐 할 수 있는 권리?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예요.
그러니까 중앙의 왕이 재판권을 가지고 있고 또 뭐 할 수 있는 권리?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 있는 봉신들, 즉 영주들이 개개별로 재판권과 징수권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귀족 세력이 당연히 성장하게 되죠. 그 왕은 이제 이 노르만 침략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왕국들이 서로 자기의 왕국들 이제 조금씩 수습해 가겠죠. 그러면서 노르만도 계속 쳐들어, 그러니까 노르만이 계속 쳐들어오니까 나중에 장원제도 얘기하겠지만 뭐 농사법을 발달시키고 뭐 이러면 여유도 없어요. 막 쳐들어오면 도망가기 바쁜데 뭐 농사를 짓고 막 이럽니까? 그러다가 이제 쳐들어오지 않을 것 같아요. 농법도 발달하고 막 이러면서 생산력도 높아지고 막 이러면서 왕국도 힘이 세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대규모 국가와 국가 단위에 뭐가 일어나요? 전쟁이 일어나요. 국가와 국가 단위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국가에서도 필요해지는 돈이 많아지죠. 그럼 그 돈을 누구한테 걷어야 되겠어요? 농노들한테 바로 거두면 좋은데 농노한테 거둘 수 있는 권한이 없으니까 귀족 보고 내놓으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귀족이 가지고 있는 징세권을 자꾸 왕이 가져갈라 해요. 그래서 왕은 거대한 군대를 만들어서 계속 어떻게 하려합니까? 전쟁을 진행하려 해요. 이게 근대로 넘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토대가 돼요, 여러분. 선생님은 좀 잘 기억해 두면 좋아요. 나중에 근대에서 한 번 더 설명하겠지만. 그래서 왕이 권을 강화하는 과정에서 이게 왕이 회수해 가려고 해요. 근데 이 과정에서 귀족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 계속 저항을 하겠죠. 징세권과 재판권 가지고 있으면 자기 권한이 센 건데 이걸 내놓으면 자기 권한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계속 저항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영국에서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마그나 카르타 같은 대헌장. 마그나 카르타에도 의회의 승인 없이 함부로 뭐 할 수 없다. 징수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귀족들의 회의에 권한 없이는, 그 승인 없이는 뭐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세금 징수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의회도 마찬가지예요. 왕은 세금 걷어가려면 어떻게 해라? 의회 승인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결국엔 뒤에 설명하겠지만 시민혁명도 다 이것 때문에 일어나요. 생각해봐요. 시민혁명 다 이것 때문에 일어나요. 영국의 명예혁명 이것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사실은 생각해보면. 미국 독립전쟁도 생각해봐요. 영국 왕이 뭐 하려고? 미국에서 세금 거두려고 막 여러 가지 세금 매기니까 미국에 있는 식민지에 있는 식민지인들이 분노를 일으켜서 일으킨 게 독립전쟁 아니에요. 프랑스 혁명도 마찬가지예요. 프랑스 혁명도 왕이 뭐 하려고? 세금 거두려고 삼부회 소집하자 이랬는데 삼부회에서 누가 국민들이 우리도 권력을 도 이렇게 하면서 일어난 게 프랑스 혁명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부리권을 왕이 가져가는 과정에서 왕권이 강화되지만 궁극으로 뭐가 간다? 시민혁명까지 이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한국사하고도 뭐하고 연결되냐면 한국사 동아시아사에서도 보면 서양에 와서 맺었던 불평등 조약을 생각해봐요. 불평등 조약 대표적인 게 뭐죠? 치외법권이죠.
그 다음에 관세잖아요. 관세 자주권 없는 거 아니에요? 이 두 가지? 이거 뭐와 관련됐어요? 이거 아니에요? 재판권이 치외법권이고 징수권이 뭐예요? 관세 자주권이죠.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걸 어떻게 왕이 회수해가는 과정이 앞으로 우리가 배워야 될 과정이라는 거죠. 이 과정에서 귀족권은 어떻게 되고 약화되고 왕권은 어떻게 되더라? 강화되더라라는 거예요. 무슨 말 이해됩니까? 그래서 주종제는 한번 잘 보시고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교황 밑에도 똑같은 주종제와 똑같은 게 있죠. 자, 쌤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카를로스 대제가 영토를 확장하고 거기에 교회를 세우면서 거기에 주교들을 어떻게 한다 했어요? 자기가 임명을 파견한다 했잖아요. 임명을 파견하는데 물론 거기에 교회 동의도 있고 뭐 교회에서 보내준 사람 파견하기도 하고 뭐 이래요. 이러다가 여러분 바이킹족 쳐들어오면서, 그러니까 노르만족 쳐들어오면서 중앙에 있는 권한이 약해지듯이 교황의 권한도 어떻게 했겠어요? 지방에 대한 통제권이 약해졌겠죠. 그럼 지방 영주들이 지방 교회의 주교나 대주교를 자기들이 임명해 버려요. 무슨 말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 대주교나 제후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임명해 버리는 거예요. 이걸 이제 서임권이라는데 뒤에 가서 배울 건데, 이 서임권을 기조에 그 교황이 되찾아오는 과정에 서임권 투쟁도 터집니다. 무슨 말 이해되죠? 그런 과정들이 일어나기도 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까지 같이 이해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번 영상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어려우면 한 번 더 들어보는 것도 쌤이 추천합니다. 어쨌든 간 주군이 봉신에게 봉토를 줬고 봉신은 주군에게 충성서약과 군사봉사를 해결했고요. 이건 쌍무적 계약관계이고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불이권 인정해서 재판권과 징수권이다. 이것을 찾아오는 과정에서 왕권이 어떻게 됐고요? 강화되어 갔고 그 과정에서 영국에서는 마그나 카르타나 의회 같은 게 나타나기도 하더라 라는 거 얘기합니다. 자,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